계약 해지 통보입니다.
아니, 갑자기 이렇게 일방적으로 계약을 해지하면 어떻게 합니까?
점주님은 중대한 계약 위반을 저질렀습니다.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지만 제가 앞으로는 조심하겠습니다. 계약 해지는 정말 곤란합니다.
회사에서 정책적으로 결정한 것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잘못했는지를 구체적으로 밝히고 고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할 것 아니에요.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이 차 가맹계약 해지 통보입니다. 이제 가맹계약이 해지되었기 때문에 사장님에 대한 물품 공급이 중단됩니다.
장사를 그만두라고요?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재고 물품만으로 사업을 계속하기는 어렵고 본사에서 물품 공급을 중단했으니 새로운 상품을 취급하기도 어렵고 아, 앞으로 어쩌지? 아이고, 가맹본부 대표님 아니세요? 안녕하세요. 제발 계약 해지는 철회해주세요.
점주님 뵈러 온 것이 아니라 점포 물색하러 왔습니다. 근방에 고목나무 화장품 모래점을 오픈할 예정입니다. 여기 계약 해지 관련 조치는 다 했지? 네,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갑시다. 네.
오늘 왜 이렇게 반품이 많지? 반품해주세요. 이거 싸고 품질 좋은 물건인데 왜 반품하세요? 바로 옆 가게에서는 삼십 퍼센트 할인하는데 여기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네, 바로 옆 가게요? 우리 점포에서 백 미터밖에 안 떨어진 곳에 똑같은 이름으로 가맹점을 내면 어떻게 합니까? 그쪽은 가맹 계약이 해지되었다면서요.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계약 해지 조치는 위법성이 있어요. 게다가 아직도 영업하고 있는데 확인하지 않고 근처에 점포를 내면 어떡해요? 저야 본부에서 하라는 대로 했죠. 영업을 계속하긴 했는데 새로운 점포가 바로 옆에 생긴 이후 지난 일 년간 매출액이 그 전년도에 비해 육십 퍼센트나 급감했네. 내가 점포를 오픈할 때 본부가 오십 퍼센트 부담하던 인테리어 비용을 옆 점포는 본부가 백 퍼센트 부담해줬다고 하는데 본부에서 우리 점포가 문 닫도록 유도하는 것 같은데 아, 이럴 땐 누구 아는 사람이라도 있으면 좋으련만.
공정맨입니다. 적법하지 않은 계약 해지를 근거로 가맹점 사업자에 대한 상품 공급을 중단하고 일방적으로 인근에 신규 가맹점을 개설하여 부당하게 기존 가맹점 사업자에게 불이익을 주는 행위는 위법입니다. 가맹본부가 가맹계약을 해지하려면 이 개월 이상의 유예기간을 두고 계약 위반 사실을 구체적으로 밝히면서 이를 시정하지 않으면 계약을 해지한다는 사실을 서면으로 이 회 이상 가맹점 사업자에게 통지하여야 합니다. 또 가맹본부는 정당한 사유 없이 가맹계약 기간 중 가맹점 사업자의 영업지역 안에서 자기 또는 계열회사의 직영점이나 가맹점을 설치해서는 안 됩니다.